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운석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 여기 뭐, 예, 예? 그 뭐지? 누구야? 누구? 제이? 예, 저 제이님하고 마인크래프트에서 히로빈 보스 잡아볼 건데, 먼저 여기 다이아 가 다갑 입고 싸우도록 하죠.
너만 있냐?
아니, 상자 안에 있어. 게임업 풀어. 나도 게임업 풀 거니까. 게임업 풀. 아니야. 먼저.
응.
오케이, 오케이. 꺼내, 꺼내자.
안 꺼내.
야, 하지마. 야. 야, 헬멧, 이거 히로빈 애드온 리더 스켈레톤이죠.
게임을 바꾸자. 우리 같이 싸워야 돼?
어!
나 얼마나 강해?
내 강해.
잘 보자.
야, 안 돼, 잠깐만! 아, 나 진짜. 근데 한 개도 안 달아. 방어 아이비여서. 잠깐만, 여기. 물이 필요한데, 물? 아니야, 괜찮아. 준비, 아! 야. 시작!
야, 헐. 야, 이거 너무 강해. 야, 이거 너무 강해.
미쳤는데? 미쳤는데? <laughs> 미쳤. 야!
아, 너가 나 때린 거야. 넌, 넌 나 때릴 수 없어.
이 히로빈아. 뭐야, 야, 너무 무서운데? 뭐야, 이더 걸려.
야, 이거 뭐야? 아, 왜 때려?
이거 어떻게 상대해?
어?
이거 손도 안 해서 하는데 어떻게 상대해? 현실 감당 못하겠어. 너 나는데? 순간이동.
아, 날 왜 때려?
아, 미안. 뭐야? 야, 히로빈 뭐냐? 아니, 히로빈이 실력 발휘해서 못했어. 야, 나 근육 때리고 있냐? 야, 너무 시끄러운데?
야, 그래도 아빠가 있으니까 해야지. 야,
어, 누구?
나 무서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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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eeper!
어때다!
벌써?
아니, 말 느끼고 있잖아.
응, 왜 때려?
아, 맞아. 히로빈하고 너 같이 있어도 히로, 너가 히로빈인 것 같고 히로빈은 너 같아. 너가 히로빈이야.
힘내라 힘?
힘, 야. 아, 히로빈 이 정도면.
근데 내가 엄청 많이 때리고 내가 거의 다 상대, 내가 거의 다 때렸는데?
야, 야, 히로빈 왜 너한테만 오냐?
너 공격하니까 내가 없앤다.
몇 개만 할게, 난.
어. 내가 없앤다. 얘는 내가 없앤다. 와. 너 도와줘야 될 것 같아. 어. 부자다!
어때? 다이, 다이 몇 개나. 헐. 위!
I am a 부자.
와, 와.
어? 야, 얘 못 이겨!
야, 나 깨먹어. 아, 부자는 가르쳐줄게.
예. 아, 화 안 나? 아. 나 죽는다! 피 두 칸!
응, 히로빈이 그거 아니네. 뭐야. 야, 히로빈아. 너 다이아 갑바지 입어라. 너 너무 약하다.
먹을 거, 먹을 게 없니?
먹을 거 없단다. 나 썩은 고기 많아. 걔들이 실력 발휘도 못해, 난.
우와, 야, 나 한 칸, 한 칸. 얘 한 칸 남았거든. 때리면 너, 아, 어.
내가 다 먹었어.
야, 내놔. 두 명은 무리라고.
야, 잠깐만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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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멈춰와. 나 히로빈 킬치게.
아, 내놔. 협이랑 분노하지 않아? 어, 뭐야.
나도 부자다.
나 줘.
그럼 하고.
야, 우리 둘이 싸울까?
콜.
협이는 잘 잡았으니까 너 그럼 나한테 왜 두 개 줬어?
그럼 나 한 개 줘.
음, 히로비는 다 잡았지.
어, 우리 둘이 싸우자.
음,
야, 예상치 못한 전투. 아, 나, 나, 다시
숨었다.
시작?
아, 나 여기서 나가고. 바로 왜 붙였냐?
응? 맞다, 히로빈은 불 안 타는데.
내가 널 이긴다.
나 지금까지 그 전투에서 유튜브 제이님이 지운 것도 많은데, 그, 아니, 지운 것도 많잖아, 너가.
내가 너한테 졌다고? 말고?
유, 영상 지운 것도 있지?
어.
근데 다 너가 이겼어.
어디 갔지? 아, 뭐야, 나 이미 스켈레톤하고 싸우고 있잖아. 이거? 아, 잠깐만.
아, 뭐야.
야,
아, 원래 메가나이트 스킨이어서 메가나이트 운석이고, 그 오늘 제이님하고 히로빈 한 마리 잡았고, 그 일 대일 배틀도 했는데, 제이님이 이겼네요.
알랄랄랄랄랄랄라.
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!